여러분 어떻습니까? 여러분 안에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있습니까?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예요? 그 예수님께 나가는 거잖아요. 매일매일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삶이 바쁘고 때로는 육신의 평안함을 누리고 싶고 내가 생각해놓은 내 신앙의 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서는 그 모든 것 다 깨트릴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, 우리의 믿음이어야 하지 않을까요? 내가 주님 앞에 자꾸 나아가는데 우리 주님 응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엎드리고 엎드리는데 거절하는 듯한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. 그러나 그럼에도 이 여인의 모습을 보십시오. 주님 옳습니다. 나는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개입니다. 개. 그래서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. 내가 연약하기 때문에, 내가 부족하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하는 그 주님을 찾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이 이 여자에게 말씀하신 큰 믿음이 아닐까요? 여러분, 우리는 어떻습니까? 그 주님 앞에 얼마나 가까이 나아가고 있습니까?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만 여러분 얼마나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까? 연신 엎드리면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, 계속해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. 내 주님 맞습니다. 나는 개입니다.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그 부스러기라도 나에게는 필요합니다 라고 말하는 이 여인의 심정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여러분, 우리 예수님이 원하는 큰 믿음, 어떤 믿음일까요? 편안함이나 육신의 이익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확실한 믿음, 어떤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정말 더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 그런 믿음, 내가 가졌던 어떤 신앙의 고정관념 그 틀을 깨버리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기꺼이 나까지도 모든 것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어야 하지 않을까요? 여러분, 원하기는 내 믿음이 크도다, 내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하시는 이 주님의 음성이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